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서 18절, 신약성경 305쪽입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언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약속에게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이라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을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율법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우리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느냐라는 문제입니다. 구원의 문제를 얘기하면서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들어와서 율법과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이것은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행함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방인의 기독교인들은과 바울은 아니, 예수를 그리스도 믿고 세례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구원이 있는 거 아니냐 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 믿음은 어떻게 생겼냐? 이 믿음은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믿음이 생겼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이라는 것은 성령 받아서 성령이 우리에게 구원받게 했다. 그래서 율법은 뭐다? 10절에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율법의 행위에 근거하여 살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저주 아래 있습니다. 기록된 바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계속하여 행하지 않는 사람은 다 저주 아래 있다 하였습니다. 10절에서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다. 사도는 저주는 신명기 27장 6절을 따르고 있습니다. 축복에 뒤이어 언급된 저주는 아브라함에게 받은 복의 의미를 더욱 밝히는 역할을 한다. 곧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과 함께 받는 복은 모세가 말한 저주를 피하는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율법의 저주는 아브라함과 함께 받는 복의, 믿음의 복의 가치를 더한다. 무슨 얘기냐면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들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율법 아래 율법을 따라서 살아가고 세상을 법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는 사람은 저주받는 것과 똑같다. 왜? 어떤 사람이고 율법을 다 지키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잖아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여러분 법 다 지키고 살아요? 똑같은 거거든. 우리나라에 수없이 많은 법이 있는데 그 법을 다 지키고 사냐? 때로는 우리가 그 법을 어길 수도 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그러면 구원받을 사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천국 갈 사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율법을 따르면. 그러면 그게 저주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지난 시간에 제가 뭐라 그랬냐, 화요일 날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세례받으면 아브라함의 영적 계보를 이었고 아브라함의 영적 축복을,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축복을 우리가 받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따라서 살면 이 성령이 우리에게 믿음을 갖게 했으므로 그 성령이 주신 믿음을 따라 살면 우리는 복을 받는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11절에 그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새번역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율법으로는 아무도 의롭게 되지 못한다는 것이 명백합니다 하는 겁니다. 이건 제가 금방 설명한 것과 똑같은 거예요. 율법으로는 누구도 의롭게 될 수 없다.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을 수 없다. 왜? 율법을 따라 살아야만 되는 거 아니냐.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 이 믿음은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믿음이라는 게 성령이 우리에게 믿음을 갖게 했어. 그러면 우리의 삶을 내가 생각을 주도해서 살아요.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인도하고 사는 거예요. 성령이 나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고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 저 율법보다도 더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보면 양심, 어제 그런 말씀을 드렸던 양심과 뭐를 따라 살게, 도덕, 그것은 법이라는 것보다 법 조항이 없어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다 의롭고 선하게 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으면 성령이 나와 함께하면 그렇게 사는 것이지 율법 조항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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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갖고 너 지옥 가니 천국 가니 이거 구별할 수 없다. 근데 자꾸만 갈라디아 교회 안에 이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와서 니들 율법 지켜야 돼. 율법을 지킨다는 건 행함이라는 말로 얘기. 그리고 니들 할례 받아야 돼. 자꾸만 이 얘기를 해. 그러다 보니까 이방인들 중에 예수 믿기 시작한 사람들, 기독교 그리스도인들이, 아니 나이가 지금 할아버지가 되고 나이가 지금 많은 남자들이 할례를 받아야 돼. 이게 근심거리가 되는 거예요. 네 나이에 무슨 할례를 받고 다시 유대교적 종교적 이런 형태를 취하냐. 이것 때문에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 와서 오히려 예수를 안 믿게 되고 떠나는 사람이 생기고, 또 이것 때문에 교회 안에 이방 교회 안에 갈등이 생기고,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아니, 예수를 잘 믿으면 돼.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기만 하면 되지. 왜 자꾸만 율법 율법 하라 그러니까 그냥 오히려 율법 지키면서 산다는 건 저주 아래 있는 거야. 율법 지키려다 보면 천국 갈 사람 하나도 없어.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계속 그 율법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 살리라 하였니라. 그러나 율법은 믿음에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의 일을 행하는 사람은 그 일로 살 것이라 하였습니다. 야, 율법 안에 살, 그럼 니들 율법 주장하는 사람 니들은 그냥 그 안에 살아.
유대인들, 그래 그럼 니들은 율법 지키고 살아. 그런데 그거 이쪽 이방인들한테 강요하지 마. 그런 의미가 오늘 12절의 의미다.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우리를 속량하고 구원해 주셨다. 자, 율법은 뭐예요? 사람을 다 죄인을 만들어요. 너 이 죄 졌지, 너 이거 죄 졌지. 법만 어기면 나 죄인 되는 거 아니야. 너 이런 죄 졌잖아. 너 이런 죄 졌잖아. 이렇게 돼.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어요. 그것을 우리는 보혈이라고 그래. 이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됐어요? 싹 사라졌어요. 죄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죄를 용서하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다. 오늘 그 이야기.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는 자꾸만 율법, 율법, 율법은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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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을 양산하는 반면에 우리 예수 믿는다는 것은 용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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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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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사랑. 이것이 십자가의 도예요. 십자가의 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십자가의 구원과 십자가의 죄사함을 믿고 살으라는 거예요. 자꾸만 죄인 자리에 있지 말고. 율법을 지키다 보면 나는 나쁜 놈이야, 나는 이런 죄 어겼어, 나는 이런 죄 어겼어, 나 이런 법조문 어겼어. 그러다 보면 내 삶이 어떻게 돼? 자꾸만 부정적으로 돼. 에이, 나는 죽어서 마땅하고 지옥 가서 마땅하고 이런 생각이 든다. 하지만 예수 십자가를 믿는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받았어. 그래서 나는 예수를 믿고 그 십자가의 용서를 믿으면 나는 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나는 천국 백성이야. 이런 긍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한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복과 성령의 약속이라는 것은 예수를 믿으면 아까도 말씀드린 영적으로 우리 9절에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서 아브라함이 받은 복, 믿음의 복, 그 후손이 잘 되는 복을 우리는 받아. 또 성령의 약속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쳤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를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게 받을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15절 16절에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은 언약이라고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지 아니하지 못할 것. 이 약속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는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였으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건 없어지거나 사라지지 않는다. 그 아브라함과 약속한 건 뭐냐? 우리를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히 구원받는 백성을 삼아 주시는 것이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약속의 최고 정점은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다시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어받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17절 18절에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00년 후에 생긴 율법을 폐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것이라. 자, 이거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을 믿게 했어요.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율법은 언제 생겼냐? 모세 시대 생겼어요. 아브라함보다 오늘 말씀은 430년 후에 율법이 생겼다. 그래서 이들 율법대로 살아, 율법대로 살아, 할례 받아, 할례 받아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약속, 믿음의 언약에 보다 먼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지금 이 시대 사라져야 된다. 그래서 오늘 예수 믿는 사람, 신앙인들은 하나님이 날 구원한다. 예수님이 날 구원해 주신다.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영원한 축복을 약속해 주셨다 하는 믿음을 갖고 살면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된다. 좀 어려운 이야기지만 그 얘기예요. 우리는 자꾸만 예수 믿으면서 사람들이 뭐 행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이거 중요하지 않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으면 돼. 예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면 돼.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죄에서 해방해 주셨다는 것을 믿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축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의 제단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드립니다. 우리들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구원이 어디 있고 어떤 것이 우리를 천국 가게 하고 의롭다 인정받게 하는지를 깨닫게 하소서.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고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의 죄가 다 사라지고 죄에서 자유됐음을 믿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죄에서 용서받은 이로서 축복받을 사람으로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